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과학기술직업전문학교에서 항공정비 면허과정을 담당하고 있는 교수 윤사현입니다. 과기전 항공정비 면허과정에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 저희 학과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예, 항공정비 면허과정은 국토교통부에서 인가한 한국, 대한민국 항공정비사 양성과정입니다. 금년 삼월에 일부 개정된 시행규칙에 의해서 에프에이에이가 권고하고 있는 국제기준의 교과목을 총 이천사백이십 시간 이상 이수하게 되고, 특히 시설 및 장비 등이 국제규격에 맞춰서 있다고 인정된 교육기관입니다. 항공정비사 면허시험에 출제되는 다섯 개 과목이 있는데요. 즉 항공법규, 정비 일반, 항공기체, 항공엔진, 항공전기전자기기 등 요거를 사십사 개 항목으로 세분화해서 이 년간 이론 천삼백 시간 이상 이수하고요. 기본 실습을 천백 시간 이상 이수해야 하기 때문에 국제 기준에 맞춰진 정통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필기시험의 경우에는 실제로 항공산업기사 시험보다는 약간 쉽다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산업기사의 경우에는 설계에서부터 해석적인 면이 부과되므로 계산해야 하는 문제가 자주 발생하지만, 항공정비사는 현장에서 바로 해결되는 구조와 원리, 고장탐구 및 해결 방안들이 주로 출제되므로 계산보다는 이해가 중심이 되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실기에서 구술 문제가 가장 어렵게 느끼실 수 있는데요. 저희 한국과기전에 입학해서 전문 교수님들의 조언을 받으면서 체계적인 공부 습관을 만든다면 쉽게 해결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과기전에서 공부한 학생들은 많은 학생들이 쉽게 면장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면장에 대해 공부하다가 어려운 점이 생기면 주저하지 마시고 찾아오시면 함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가장 기억에 남는 학생은 작년에 에어부산에 입사한 윤영상 군입니다. 미국에서 다른 계열 학과에 유학을 했다가 취업이 잘 안 돼서 저희 학교에 오게 됐는데요. 산업기사 시험이나 면장 시험을 한 번에 취득을 하게 됐고 아주 적극적이고 질문이 많았던 학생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지금까지 우리는 공부라고 하는 것을 어려운 일이라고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공부라고 하는 것은 어렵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려운 일이지, 실제 공부하는 방법만 알면 아주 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꼭 해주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과학기술직업전문학교에서 항공정비 면허과정을 담당하고 있는 교수 윤사현이었습니다. 과기전 화이팅!